2021년 12월 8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매일매일 주님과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서 오늘 함께 주님 인도하시는 하루 살아갔으면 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느헤미야 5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5장 1절에서 5절. 그때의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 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에 곡식을 얻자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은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느헤미야가 어려운 문제들을 하나하나 풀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적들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백성들의 절반은 이제 무기를 갖추고 언제든지 쳐들어올 때 약한 곳에서 이렇게 딱 대기하고 있고, 절반은 열심히 성벽을 건축합니다. 성벽을 건축하는 사람들도 한 손으로는 일하고 한 손으로는 또 무기를 잡고 그렇게 일을 하죠. 그리고 또 나팔수를 옆에 두고 적들이 언제라도 쳐들어오면 나팔을 빵 불 수 있도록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합니까? 일을 하는데요. 아침 해가 뜨기 시작할 때부터 별이 뜰 때까지 아주 긴 시간 동안 일하고, 별 뜨면 집에 가서 쉬었느냐 그러지 않고 성에 남아 있으면서 예루살렘 성에서 불침범을 또 서면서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이 잘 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일이요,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결국 아주 짧은 시간에 아주 집중해서 예루살렘 성벽을 완벽하게 건설해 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5장에 오면 사실은 좀 다른 얘기입니다. 이게 느헤미야의 구성이요, 시간순을 좀 엎어놔요. 그래서 갑자기 10여 년 뒤에 일어난 일이 여기에 딱 들어와서 5장에서 이 문제 이야기를, 문제를 보여주는데 완전히 다른 문제, 전혀 다른 문제가 나옵니다. 어떤 문제이냐? 식량 때문에 겪는 유대 사람들의 억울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5장 1절 말씀 볼까요?
그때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굉장히 원망하고 있는데 뭐 때문이냐면 식량 때문에, 식량, 먹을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형제인데 아주 가난한 유다 형제들이 있고 부유한 유다 형제들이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가뜩이나 다 어렵죠. 다 어려운 상태인데 가뭄이 옵니다. 그래서 흉년 때문에 먹을 것이 없는 굉장히 어려운 상태에 빠지게 되는데, 그래서 이 가난한 쪽에 있는 사람은 또 자식도 많아요. 아내도 있고 자식도 많은데 먹을 게 없잖아요. 그래서 그나마 있는 땅, 또 포도원 이런 것들을 팝니다. 좀 넉넉하고 곡식이 많은 사람들이 제값에 그것을 사지 않고요. 곡식은 당장 필요하니까 아주 헐값에 곡식을 조금 주고 그 땅, 포도원, 밭 이런 거를 다 갖고 가 버리는 거죠. 그 곡식을 먹는데 다 떨어졌어요. 근데 이제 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자기 자식들을 종으로까지 팔았어요. 같은 형제인데 부유한 사람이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지 않습니다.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 같지 않습니까? 예, 흥부와 놀부 얘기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 흥부와 놀부가 같은 형제인데 또 흥부는 가난한 데다가 자식도 많아요. 먹을 거 없어서 굉장히 어려워하는 가운데 있죠. 같은 유다 형제끼리 이 아주 비싼 값, 그러니까 아주 싼 값에 그 재산들을 다 빼앗아가고 곡식을 팔고, 부유한 사람은 아주 부유하게 되고 가난한 유다 백성들은 자식들까지 다 팔아야 되는, 종으로 팔아야 되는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있으니까 원망하게 되는 거죠. 흥부와 놀부는 어떻게 됩니까? 원래 흥부와 놀부 이야기, 흥부전은 신라시대 때부터 있은 얘기, 방의전이라는 설화에서부터 나왔다고 그러죠. 그리고 흥부와 놀부 이 이야기는 근대 사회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부농과 빈농의 이야기. 같은 농부인데, 같은 형제인데 부유한 재산을 많이 가진 이 양반댁인 놀부와 재산이 거의 없는 이 흥부 형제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빈부의 격차가 많이 나오는 그런 그 시대를 반영하고 있고요. 단지 신라시대, 조선시대, 근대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쩌면 오늘 이 시대도 보여주고 있고 느헤미야 시대 때도 보여주는 거죠.
흥부와 놀부는 어떤 식으로 그 권선징악, 이 어려움, 원망거리를 해결하게 되냐면, 착한 흥부가 제비가 다리 부러진 것을 보고 정성을 다해 고쳐줬더니 제비가 가을에 남쪽으로 내려갔다가 봄에 돌아왔는데 박씨를 물고 돌아오죠. 그래서 박씨를 심었더니 큰 박이 열려서 슬근슬근 톱질하세 그랬더니 금은보화가 얻게 돼서 아주 부자가 되었다. 그걸 보고 또 질투가 난 이 놀부는 또 억지로 그 제비 다리 분질러서 또 고쳐줘요. 그러면 또 제비가 또 이듬해에 또 박씨를 몰고 와서 그 박을 슬근슬근 톱질하세 이렇게 톱질했더니 막 온갖 오물들 나오고 온갖 재앙이 나왔다. 그런 식으로 권선징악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과연 비슷한 내용이 나오는 이 느헤미야 시대 때에는 어떤 식으로 느헤미야가 이 어려움을 극복해냈을까? 과연 박씨가 나올까? 한번 내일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때에는요, 가난하고 억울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보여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요. 부유하고 넉넉한 사람에게는 나눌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하고요. 오늘은 우리 디모데 공동체, 우리 김영순 장로님 한국에 계시지만 종종 보신다고 하죠. 디모데 공동체와 엘림, 오직 예수, 온유 세 개의 목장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시대도 어쩌면 느헤미야 시대처럼 흥부와 놀부의 시대처럼 가진 자는 많이 갖고 없는 자는 너무나 없어서 억울한 시대는 아닙니까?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가난하고 억울하고 힘든 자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은혜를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넉넉하고 많은 것을 가진 사람에게는 나눌 수 있고 베풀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우셔서 디모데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엘림, 오직 예수, 온유, 우리 새 목장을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사랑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더 의지하고 주님 더 바라보는 공동체 목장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어제 참 많은 분들이 좋아요 <laughs> 30명 이상 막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굉장히 많이 달아주셨습니다. 자, 하나하나 읽으면서 답글을 달면서 저희 많이 반성도 하게 되고 정말 많은 격려도 받았습니다. 23분 이상이 이렇게 써주셨는데요. 금요일 날 모든 분에게 다 드리면 좋겠지만 또 선물을 몇몇 분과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도 갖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오늘은 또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수요 예배가 있고 또 총목장 모임, 2021년 마지막 총목장 모임이니까 목자 여러분들 다 이렇게 함께 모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매일매일 주님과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 인도하시는 그 길 함께 걸어갑시다.